자, 이공이일 케이블티비 방송대상 지역채널 보도 대상입니다. 대상은 SK브로드밴드 남동방송 연평도 포격 십 년 아물지 않은 상처입니다.
SK브로드밴드 남동방송은 연평도 포격 십 년이 넘은 지금 연평도 주민들의 거주 환경과 종합발전계획 추진 현황 등을 연속 보도하며 높은 평을 받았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의미 있는 작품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HCN 준공 승인은 났지만 들어갈 수 없는 내 집 축하드립니다.
에이치씨엔은 법망을 피해 집을 무단 점유한 세력의 사례를 통해 법과 행정의 빈틈이 서민들에게 어떤 피해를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네, 수상작 만나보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딜라이브 노원 디지털 오티티 방송 노원구청과 현직 구의원 부부의 수상한 마스크 거래입니다.
딜라이브 노원 디지털 오티티 방송은 지자체의 수의계약 목록에서 현직 구의원의 배우자가 운영하고 있는 업체와 거래가 진행된 점을 포착해 문제점을 지적해냈습니다.
네, 이런 이공이일 케이블티비 방송대상 지역채널 보도 대상 축하드립니다. 엘지 헬로비전 특별취재팀 위기의 지방대 연속 기획 보도입니다.
엘지 헬로비전 특별취재팀 위기의 지방대 연속 기획보도는 존폐의 기로에 놓인 지방대학의 위기 상황을 진단하고 지역의 관점에서 우리 지역의 대학 문제를 공론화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저희 지역 채널에서는 최근에 지역 간 격차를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의료 격차, 문화 격차, 에너지 격차, 방역 격차, 소득 격차 여러 가지 다루고 있습니다. 수도권 대 비수도권 어, 여러 가지 격차가 있는데 격차가 완전히 해소되는 그날까지 지역의 문제를 파고들고 문제를 해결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역할을 해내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SO 기자 여러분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laughs>